점심을 먹으며 천진난만한 두 사람의 근사한 만남. 달라이라마의 강연장이 식당으로 바뀌었다. 방의 한쪽 끝에는 나무 상자 안에 든 화려한 금박 부처상이 있었다. 벽에는 탱화들이 걸려 있었는데 비단천 위에 선명한 색상으로 부처님, 보살, 나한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밝게 채색한 것들이었다. 전통적으로 이 그림들은 명상 수행을 돕기 위해 벽에 일시적으로 걸어두는 것이다. 수행자들이 깨달음의 길을 가는데 용기를 북돋아주기 위해서이다. 창문에는 하얀색 레이스 커튼이 쳐있고 식탁에는 납작한 티베트 빵이 담긴 바구니와 박스 모양의 주스 용기가 놓여 있었다. 전체적인 구성이 피크닉 도시락처럼 단순했다. 메뉴는 달라이라마의 주방에서 만든 전형적인 티베트 음식이었다. 면과 채소 그리고 유명한 티베트식 찐만두 모모가 차려졌다. 달라이라마와 투투 대주교는 서로 마주보고 앉았다. 나는 달라이라마의 옆에 앉았는데 그의 자세와 몸짓에서는 지도자의 힘이 느껴졌다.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도 달라이라마는 내 손을 힘있게 그러면서도 부드럽게 잡았다. 그의 인정어린 마음은 결코 힘이 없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연민이 유약함이 아닌 힘의 한 양상임을 다시금 상기시켜 주었다. 두 사람이 대담에서 이야기할 주제가 바로 그것이다. 달라이라마는 사람을 맞이할 때 손을 잡고 매우 강하게 한번 꼭 쥔 다음 마치 할아버지가 손자들에게 하는 것처럼 부드럽게 쓰다듬는다. 눈을 들여다보며 상대가 느끼는 것을 한껏 느끼려 노력한 다음 이마와 이마를 맞댄다. 그러면 큰 기쁨이건 고통이건 얼굴로 드러나는 마음속 감정이 달라이라마에게 그대로 전해진다. 그러나 다음 사람을 만날 때 그는 이전 감정을 잦아들게 하고 다음 만남과 다음 순간을 위한 준비를 한다. 아마도 그것이 온전히 현재를 산다는 의미일 것이다. 매 순간과 모든 사람들을 향해 열려있고 과거를 되새기게 하는 기억에 얽매이지 않으며 미래에 대해 괜한 우려를 품지 않는다. 탄생, 나이듦, 그리고 죽음에 관한 주제로 접어들 즈음 점심 식사가 시작되었다. 달라이라마가 이야기를 시작했다.
독일인 무릎 전문가를 만나러 갔었는데 그가 내 몸 상태가 아주 좋다고 했어요. 다만 무릎이 말썽이라고 말했죠. 내가 18세가 아니라 80세이니 많은 것을 할 수는 없다고요. 그 말에 정말 큰 가르침을 받았어요. 그 어떤 것도 영속적이지 않다는 사실을 인지하는 게 중요해요. 그는 내가 80살이라는 걸 되새겨 주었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하지만 벗이요. 당신은 나보다 나이가 많지요. 지금 자랑하는 건가요? 대주교가 짐짓 화가 난 척 물었다. 우리 주방에서 직접 만든 음식들이에요. 달라이라마가 그의 귀한 손님에게 빵 한 조각을 권했다. 투투 대주교는 잡곡빵을 지나쳐 흰 빵을 가리키며 자신의 주치의 레이첼에게 빙긋 웃어 보이며 말했다. 나는 이게 좋아요. 공항에 나온 기자들이 이렇게 말하던걸요. 투투 대주교가 방문하시다니 행복하시겠어요 라고 말이에요. 달라이라마가 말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했죠. 네, 그래요. 정말 행복합니다. 제 절친한 친구 가운데 하나를 맞이하는 거니까요. 우선 인간적인 차원에서 그는 아주 좋은 사람이에요. 두 번째로 종교 지도자로서 그는 정말 다른 종교를 존중하는 진중한 수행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인데 그는 나의 아주 아주 가까운 친구예요. 라고요. 과찬이세요. 그리고 이런 말도 했죠. 당신이 나를 종종 장난꾸러기라고 얘기한다고요. 그래서 나도 당신을 장난꾸러기로 생각한다고 했어요. 두 장난꾸러기의 만남이라니 멋지잖아요. 정말 행복한 만남이죠. 그들은 함께 웃었다. 대주교는 십자가를 긋고 식전 기도를 올렸다. 괜찮나요? 온도가 적당한가요? 달라이라마가 물었다. 지금 이 순간 그가 위대한 영적 스승이며 티베트의 전 수장이었고 또 관세음보살의 환생이라는 사실은 아무 상관이 없었다. 그는 단지 손님을 맞이하는 주인으로서 손님들이 식사에 만족하는지가 유일한 관심사였다. 정말 고마워요. 대주교가 말했다. 우리를 환영해 준 것도 그리고 점심 식사도요. 아, 목소리가 이상해. 또 우리를 환영하는 사람들을 길에 보내준 것 역시 고마워요. 그가 웃었다. 스프가 맛있네요. 투투 대주교는 받은 것에 대한 감사 인사를 놓치는 법이 없었다. 때로 자신이 받은 것에 감사를 표하기 위해 모든 행동을 멈추기도 했다.
이 스프는 굉장해요. 대주교에게 음식을 더 주려던 수도승에게 사양의 뜻을 밝히며 그가 말했다. 사람들이 거의 식사를 마쳐가고 있었지만 그는 여전히 수프를 먹고 있었다. 정말 훌륭해요. 그래도 저는 이것만 먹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바로 후식을 먹을게요. 과일 샐러드 말이죠. 그런 다음 아이스크림이 나오자 그는 웃음을 터뜨렸다. 네, 좋아요. 아무래도 아이스크림을 조금 먹어야겠군요. 대주교는 머리를 양옆으로 흔들었다. 한쪽으로는 건강을, 한쪽으로는 입안의 달콤함을 떠올리며 말이다. 그는 아이스크림을, 특히 럼 레이즌 맛을 무척이나 좋아했다. 대주교의 사무실 직원들은 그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친절하게 알려주곤 했다. 생선보다 닭고기를 좋아하고 이제는 건강상의 이유로 포기했지만 럼앤콕, 럼 레이즌 아이스크림을 좋아한다고 말이다. 럼 레이즌 맛 아이스크림을 찾는 것은 쉽지 않지만 아이스크림 가게의 냉장고 깊숙한 곳에 보관되어 있던 1갤런짜리 럼 레이즌 아이스크림을 찾아냈다. 대주교는 아주 기뻐하며 수개월 내내 즐기며 먹었다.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한다는 것. 대화는 기독교와 불교라는 두 종교 전통을 하나로 엮는 것, 또 종교 갈등과 관용의 필요라는 큰 도전에 관한 주제로 넘어갔다. 달라이라마는 모든 사람이 기독교인이나 불교 신자가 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말을 꺼냈다. 전 세계의 종교 신자들은 다른 종교의 신념도 수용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함께 살아야 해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우리는 서로의 전통을 존중해야 합니다. 저는 다른 전통들을 진심으로 존중해요. 대주교가 말했다. 코피 아난 전 유엔 사무총장이 임기의 마지막 해를 보내고 있을 무렵 위원회 하나를 발족했어요. 그 위원회 이름은 고위급 자문위원회였어요. 퍽 거창한, 거만한 명칭이었죠. 그곳의 위원들은 제각기 다른 전통을 가진 곳에서 왔지만 다양한 구성에도 불구하고 만장일치로 보고서를 완성했어요. 그리고 이런 결론을 내렸어요. 신앙에는 잘못이 없다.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신앙인들이다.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달라이라마가 동의했다. 나는 배척과 광신이라는 건 세계의 만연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물었다.
달라이라마가 답했다. 교육과 폭넓은 만남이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나는 전 세계 성스러운 곳에 성지순례를 갔어요. 포르투갈의 파티마나 예루살렘에 있는 통곡의 벽이나 바위사원 같은 곳으로요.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서는 거의 생식을 하면서 산에서 5년간 은둔하며 수행한 기독교 수도자를 만났어요. 나는 무엇을 위해 수행하는지 물었고 그는 사랑을 위해 수행한다고 했어요. 대답을 하는 그의 눈 속에서 무언가 특별한 것이 느껴졌어요. 사랑이야말로 전 세계 종교의 핵심이지요. 그 성인을 만났을 때 나는 결코 안타깝게도 불교도가 아니로군 이라든가 기독교인이라니 애석해 라는 생각은 하지 않았어요. 저는 사람들에게 종종 이렇게 얘기하죠. 당신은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나요? 대주교가 말을 꺼냈다. 하지만 그때 달라이라마가 음식을 날라주던 수도승에게 말을 걸자 대주교는 그를 질책하는 시늉을 하며 말했다. 듣고 있어요? 대주교의 말을 놓친 달라이라마는 그럼 그게 보여주는 것은 이라고 말을 꺼내며 웃었다. 대주교는 계속해서 골이 난 척했다. 자, 봐요. 내 말을 안 듣고 있었죠? 대주교가 젓가락을 사용하지 않는 한 말을 안 들을 작정이에요. 달라이라마는 웃으며 말했다. 나는 당신이 비폭력주의자라고 생각했는데요. 자, 대주교님, 이제 계속 얘기해 주세요. 저는 먹는 데 집중할게요. 이게 오늘 저의 마지막 식사랍니다. 불가의 전통에 따라 달라이라마는 하루 두 끼, 아침과 점심만을 먹는다. 좋아요. 이전에 얘기했듯이 달라이라마가 극락에 갔을 때 나는 만약 간다면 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갔을 때라고 했어요. 아무튼 신이 이렇게 말할 거라고 생각하나요? 오, 달라이라마, 당신은 정말 대단했어요. 그러나 당신이 기독교인이 아니라니 얼마나 유감인가요? 당신은 좀 더 따뜻한 곳, 지옥으로 가야겠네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말인지 모두가 알 거예요. 대주교는 이 대목에서 말을 잠시 멈추고 아주 친밀한 친구처럼 달라이라마에게 말했다. 내게 일어난 최고의 일 중 하나가 바로 당신을 만난 겁니다. 달라이라마는 미소를 지으며 다른 얘기를 들려주려고 했다.
당신은 먹는 데 집중하겠다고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대주교가 말했다. 달라이라마는 깔깔거리면서 다시 후식을 먹기 시작했다. 네, 당신은 세상에 놀라운 영향을 주었어요. 대주교가 말을 이었다. 다른 종교, 다른 신념을 가진 사람을 가리지 않고 좋은 사람이 되도록 정말 많이 도와주었지요. 그들은 보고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당신이 말하는 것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아닐 테니까요. 과학자들은 당신이 현명하다고 생각해요. 정말 그렇고요. 당신이 세계 어디를 가든 사람들은 당신이 진실한 사람이라는 걸 알아볼 거라 생각해요. 당신은 그런 채 하는 게 아니니까요. 스스로 자신이 가르친 대로 살고 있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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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람들의 신앙을 회복하도록 도와주었어요. 선에 대한 믿음 역시 회복하도록 도와주었고요. 나이 든 사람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당신을 지지해요. 저는 당신과 넬슨 만델라만이 팝스타가 아니면서도 센트럴 파크를 청중으로 가득 메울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달라이라마가 이야기를 하러 온다는 소식만 들으면 사람들이 떼로 몰려들어요. 그러니 이 세상이 세속화되었다고 극단적으로 말할 수 없을 거예요. 달라이라마는 그의 지위나 특별함마저 묵살하고 손을 휘저었다. 나는 언제나 내가 70억 인류 가운데 하나일 뿐이라고 여겨요. 특별할 게 없지요. 그래서 단지 그런 차원에서 행복의 궁극적 원천이 그저 건강한 육체와 따뜻한 마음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아차리도록 도우려고 노력했을 뿐이에요. 그의 말을 들으며 나는 믿고 행동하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려운지 궁금했다. 우리 모두가 동등하다는 것은 자명하지만 우리는 매우 자주 서로 분리되어 있음을 느낀다. 고립과 소외가 도처에 만연한다. 나는 그러한 감정을 느끼며 뉴욕에서 자라났다. 뉴욕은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곳이었음에도 말이다. 모든 이들이 행복한 삶을 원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행복한 삶은 행복한 인류에 달려 있어요. 그러니 우리는 인류에 대해 생각해야 합니다. 70억 인류 모두가 하나라는 감각을 발견해야 합니다. 차 드시겠어요? 아니면 커피? 달라이라마가 다시금 영적 스승에게 손님을 맞이하는 주인의 자세로 되돌아가서 말했다. 주스가 있으니 괜찮아요. 고마워요. 대주교가 대답했다.
당신은 티베트에서 매우 특별한 위치에서 자라났어요. 그러니 하나됨이라는 인식에 오랜 시간에 걸쳐 도달해 있음이 틀림없어요. 맞아요. 나는 연구와 경험을 바탕으로 한 지혜 속에서 자라났어요. 제가 중국 지도자들을 만나기 위해 베이징에 처음 갔을 때, 그리고 1956년 인도에 가서 인도의 지도자들을 만났을 때 그 자리는 격식을 차려야 해서 아주 신경이 쓰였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사람들을 만날 때 인간 대 인간으로 만나요. 격식을 차릴 필요가 없어요. 격식을 정말 싫어해요. 태어날 때 우리에게 격식이라는 게 없었어요. 죽을 때에도 격식이 없지요. 병원에 들어갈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 격식이라는 건 그저 인위적인 겁니다. 그건 추가적인 장벽을 만들어낼 뿐이에요. 우리의 신념과 무관하게 우리는 모두 동등한 인간입니다. 우리 모두는 행복한 삶을 원해요. 격식에서 벗어난 건 성하께서 망명길에 올랐을 때인가요? 나는 달라이라마가 격식을 싫어하는 것이 유복하지만 자유가 없는 환경에서 보낸 그의 어린 시절과 관련이 있는지 궁금해서 질문했다. 맞아요. 그래서 제가 가끔 말하듯이 저는 난민이 되었기 때문에 격식의 감옥에서 해방될 수 있었어요. 그래서 현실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었죠. 그게 훨씬 좋아요. 저는 일본의 문화에는 격식이 너무 많다고 가끔 일본 친구들을 놀리곤 하죠. 하지만 무슨 얘기를 하면 그 친구들은 항상 이렇게 반응하죠. 달라이라마는 고개를 세차게 끄덕여 보이며 말했다. 그러니 그들이 동의를 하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 가장 별로인 것은 격식을 차린 일본의 오찬이에요. 저는 먹는 음식이 아니라 장식품처럼 보인다고 놀리곤 해요. 음식이 모두 아름답지만 아주 조금씩만 나오잖아요. 저는 격식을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언제나 밥을 더 많이 주세요. 밥을 더 많이 주세요 하고 부탁해요. 격식을 너무 따진 나머지 새 모이만큼 아주 적은 양만 나오거든요. 나랑 똑같네. 그렇게 말하며 그는 마지막 남은 후식을 떠먹었다. 사랑은 생존을 위해 필요한 것이다. 모든 사람이 행복해지고 싶어 하죠. 하지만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방법을 모른다는 겁니다.
성하께선 따뜻한 마음을 갖는 것에 대해 말씀하셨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수줍어하거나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마음을 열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려요. 두려워하는 거예요. 거절당할까 봐 무서워하죠. 성하는 사람들에게 신뢰를 가지고 다가간다면 그들 역시 신뢰를 가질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나의 말에 달라이라마가 설명을 시작했다. 맞아요. 진정한 우정이란 오로지 신뢰를 바탕으로 쌓을 수 있어요. 만약 당신이 다른 이들의 행복에 정말로 관심을 갖는다면 신뢰가 생겨나게 될 거예요. 그것이 우정의 바탕입니다. 우리는 사회적인 동물이에요. 친구가 필요하죠. 저는 태어나면서부터 죽는 날까지 친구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과학자들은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 사랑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밝혀냈어요. 어머니들은 아기에게 엄청난 사랑과 애정을 보여줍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생후 몇 주 동안 어머니가 충분히 안아주는 것이 아기의 두뇌 발달에 매우 중요한 요인이라고 말합니다. 만약 아기가 어머니의 신체 접촉 없이 고립된다면 아주 치명적일 수 있어요. 이는 종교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생물학입니다. 생물학적으로도 인간에게는 사랑이 필요하다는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달라이라마는 이 이야기를 1980년대의 생물학자 고 로버트 리빙스턴에게 처음 들었다고 했다. 이후 로버트 리빙스턴은 달라이라마의 생물학 과외 선생님이 되었다. 유아신경학자 탈리 바람은 중요한 연구 영역에 관한 최근의 사례들 중 한 연구를 진행했다. 그녀는 어머니의 보살핌이 발달 중인 유아의 두뇌에서 인지 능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로부터 회복력을 높여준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어머니의 손길은 수상돌기의 분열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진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막는다. 수상돌기는 뉴런에서 뻗어나온 나뭇가지와 같은 구조물인데 기억의 저장과 송출, 메시지 암호화에 중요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나는 우리 가족의 경험을 이야기했다. 어머니는 쌍둥이였어요. 조산아로 겨우 1.13kg으로 태어났던 것이었어요. 그리고 어머니는 물론 어느 누구의 손길도 받지 못한 채 2달 동안 인큐베이터에서 지냈어요. 그게 그녀에게 영향을 미쳤나요? 투투 대주교의 질문에 나는 평소에 내 생각을 말했다. 저는 그 일이 어머니에게 아주 큰 영향을 주었다고 생각해요. 투투 대주교가 말했다. 요즘에는 그걸 뭐라고 하죠?
캥거루 주머니요. 제 아내 레아와 저는 케이프타운에 있는 소아병원의 후원자입니다. 하루는 그곳을 방문했는데 커다란 남자가 가슴팍에 조그만 아기를 매달고 돌아다니더군요. 아기가 그의 심장 박동을 느낄 수 있도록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아기들의 상태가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음포는 내게 지금도 조산아로 태어난 역시 쌍둥이인 내 딸들이 신생아 집중관리병동에 있을 때 사진을 갖고 있는지 물었다. 아내 레이첼이 출산할 당시 쌍둥이 중 하나의 탯줄이 본래 위치에서 벗어나 있었는데 그것이 아기가 산도로 내려오는 것을 막고 있었다. 아기의 심박수와 산소 수준은 점점 하락했다. 딸아이의 머리에 진공분만기를 사용하려 했던 산부인과 의사가 레이첼에게 아기를 밖으로 꺼내기 위해서는 힘을 한 번 더 주거나 아니면 응급 제왕절개를 해야 한다고 말했다. 쌍둥이 중 엘리아나는 이미 산도에 있었으므로 제왕절개를 하는 것은 결코 안전한 선택이 아니었다. 레이첼은 의사였기 때문에 이것이 촌각을 다투는 문제라는 걸 알고 있었다. 엘리아나의 산소 수준이 위험할 정도로 낮아졌기 때문이다. 나는 아기를 출산하기 위해 고통 속에 몸을 던진 어머니로서 온 힘을 다하는